부사관이 업무과중과 질책으로 작업장에서 액사한 경우 보훈대상자 유족 등록 결정 통지일과 무관하게 보험금 청구권 소멸시효 완성 시 자살보험금은 면책인지 여부에 관하여 서울중앙지법 2020가단 5271745 토대로 면밀히 이 사건을 들여다보겠습니다. 우선 기초사실에 의하면 피보험자 망인은 군단체 보험계약을 체결하였고 보험기간 중에 목을 매어 사망하였습니다. 재판부의 판단, 쟁점, 상해사망보험금 청구권의 발생 여부, 관련 법리, 상해사망보험사고의 요건 중 우연성이란 고의적인 사고와 반대되는 예견치 않았는데 우연히 발생하고 일반적인 과정으로는 기대할 수 없는 결과를 가져오는 사고로 의미하며 이러한 우연성과 사망 간의 인과관계는 수익자가 증명할 책임이 있습니다. 그런데 사고 직전에 상사로부터 폭행이나 가혹행위를 당하였다거나 주변 사람들과 격렬하게 싸우거나 술에 취해 있었다고 볼 만한 정황은 없었고 망인이 평소 환청이나 망상, 환상 등의 정신착란으로 볼 만한 증상을 호소한 적이 없고 주변 병사들이 그러한 증상을 확인한 적도 없으며 병원에서 조현병이나 망상장애와 같이 정신착란으로 볼 만한 질환을 진단받거나 치료받은 적도 없는 사실 등이 인정됩니다. 따라서 이릉 망인이 과중한 업무와 상사의 질책 등으로 심한 스트레스를 겪고 있었고 그것이 망인으로 하여금 자살을 시도하도록 한 중요한 동기가 되었다고 볼 수 있으나 망인은 자신의 생명을 끊는다는 것을 명확히 인식하고 목을 매어 자살에 이르게 된 것으로 보이고 망인이 위 상사의 질책, 업무 스트레스 등으로 인하여 이 사건 사고 당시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에 이르러 돌발적으로 자살한 것이라고 보기는 어려우므로 이 사건 사고가 과연 우연히 발생한 것인지 의심할 만한 객관적인 정황이 존재합니다. 따라서 원고들이 제출한 증거들만으로는 망인의 사망 원인이 된 상해가 우연히 발생하였다고 보기에 부족하고 달리 이를 인정할 만한 증거는 없습니다. 쟁점, 피고들의 소멸시효 항변에 대한 판단. 설령 망인의 사망에 대하여 상해사망보험금 청구권이 발생한다 하더라도 원고는 망인이 사망한 2014년 5월 14일로부터 2년이 경과한 후인 2020년 10월 23일 이 사건 소를 제기하였음은 분명하므로 원고들의 위 보험금 청구권은 이 사건 소제기 전에 이미 소멸시효가 완성되었다 할 것입니다.
또한 원고들은 망인이 사망한 2013년 5월 14일 곧바로 망인의 사망 사실을 알았다고 할 것이고 이 사건 보험계약의 존재를 뒤늦게 알게 되었다는 것은 사실상의 권리의 존부나 권리행사의 가능성을 알지 못한 것으로 법률상의 장애라고 할 수 없고 원고들이 주장하는 2020년 1월 1일 보훈대상자 유족 등록 결정 통지일에 비로소 보험사고의 발생을 알게 되었다고 인정하기는 어렵습니다. 따라서 설령 망인의 사망에 관하여 상해사망보험금 청구권이 발생한다고 하더라도 원고들의 보험금 청구권은 시효로 소멸하였습니다. 결론적으로 피고는 원고들에게 상해사망보험금을 지급할 책임이 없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신 점 고맙습니다.